일상수행 자기연민 브레이크. 수행을 하기에 앞서 크게 세 번 심호흡하겠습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쉽니다. 자신의 삶에서 건강 문제, 관계 문제, 직장 문제 또는 다른 스트레스를 선택해 떠올려 봅니다. 우리는 자기 연민이라는 자원을 점진적으로 구축할 것이기에 너무 힘겨운 문제가 아니라 가벼운 것에서부터 중간 정도 수준의 문제를 선택하기 바랍니다. 그 상황을 마음의 눈으로 분명하게 떠올려 봅니다. 어디에서 일어난 일인가요? 누가 누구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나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요?
이런 어려움을 마음으로 가져올 때 당신의 몸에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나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약간 더 힘든 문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고통의 순간이다. 그것이 마음 챙김입니다. 어쩌면 다른 단어로 말하는 것이 당신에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아프다, 아야, 이건 스트레스야. 이제 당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은 삶의 일부야. 그것이 보편적 인간 경험입니다. 이외에도 나는 혼자가 아니야. 누구나 나처럼 이런 고통을 경험해. 다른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애쓰면서 이런 감정을 느껴. 이제 위로의 손길을 자신의 가슴 위에 올려봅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말합니다. 내가 나 자신에게 친절하기를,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나 자신에게 줄 수 있기를, 아마도 이 힘든 상황에서 당신이 지금 당장 들어야 하는 친절과 지지를 담은 특별한 말이 있을 것입니다. 이 외에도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하기를, 내가 나 자신을 용서하기를, 내가 강해지기를, 내가 인내할 수 있기를. 만일 적절한 말을 찾기 어렵다면 소중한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이 당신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당신은 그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줄까요? 당신은 진심을 다해 그 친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가요? 이제 당신이 떠올린 것과 똑같은 메시지를 당신 자신에게 전해줄 수 있는지 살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